네, 안녕하세요. 스위트민입니다. 오늘은 깜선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 제가 오랫동안 동영상 못 찍었었죠. 제가 시간이 없어갖고 못 찍은 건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밖에 만약에라도 소음 들릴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이렇게 깜선을 보내주셨는데 지우개 솔솔님이 보내주셨어요. 진짜 완전 이거 작지만 정성 들인 깜짝 선물, 이렇게 글씨도 예쁘게 적어주셨고요. 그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뜯었긴 뜯었는데 <laughs> 진짜 못 뜯었죠. 네, 이렇게 진짜 못 뜯었어요. 이렇게 했고, 오, 와, 우, 대박. <gasps> 이거 뭐죠? 뭘까요? 영. 토핑, 점토, 그다음에 그릇 등등. 요거 먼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루루루루, 우와, 헐. 응? 이거 안 나와. 네, 요거는 이제 폴리머 클레이 같고요. 이렇게 살짝 딱딱한 거 보니까 폴리머 <laughs> 죄송합니다. 폴리머 클레이고요. 네. 되게 폴리머 클레이 되게 오랜만에 만져보는데 되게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접시에다가 수박을 뿅 뿅. 맛있겠다. 이거는 지우개라고 하던데 진짜 완전 대박. 이렇게 그릇도 예쁘게 주셨고, 이거 얘네 지우개들도 이렇게 토핑처럼 잘라서 주셨어요. 그리고 여기는 <clears throat> 응? 아, 쿠폰이 있네요. 쿠폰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글씨도 아주 예쁘게 소처럼 해주셔갖고 쿠폰을 주셨고요. 이렇게 해서 지퍼백에 담긴 것들이 있고요.
네, 여기는 토핑들, 예쁜 토핑들을 잔뜩 담아서 주셨어요. 네, 얘는 두부? 이런 걸로 쓰면 되고, 얘는 어떻게 써야 되지? 블루베리 같은 거. 아! 이렇게 초점만 맞아라. 아, 진짜 초점 안 맞는다. 아, 진짜. 네, 어쨌든 이렇게 예쁜 토핑들 많이 담아서 주셨고요. 이렇게 지퍼백도 되게 특이해요. 네, 그렇게 해갖고 만지락만지락 이렇게 해서 이제 깜선 후기 끝났고요. 이렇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이 주실 줄은 몰랐어요. 너무 푸짐하고요. 지퍼백을 잘 사용하면 Oh my god. 야. 구멍이 났어. 안 돼. 어쨌든 이렇게 했고요. 이렇게 많이 푸짐하게 보내주셨어요. 아무튼 되게 제가 이거 못 들었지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이상으로 스위트미니의 지우개 솔솔님의 깜선 후기였습니다. 빠이!